감자를 심고 옥수수를 거두기를 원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이를 심고 사과를 거두기를 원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심은 대로 거둔다는 것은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우리는 무엇을 심고 무엇을 거두고 있습니까? 어떤 것들을 심고 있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또한 어떤 것들을 거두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성경 말씀 칠 절 보십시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심는 대로 거둔다는 거예요. 성경에 기록된 인물들 중에서 최초로 심은 분이 있어요. 심었어요. 참 많은 것들을 심었어요. 그리고 거뒀어요. 성경의 최초의 인물은 누굴까요? 아브라함. 또 최초의 존재 아담. <laughs> 최초라냐. 또 하나님이셔요. 생각 못 해보셨죠? 성경에 기록된 분들 중에서 최초로 심은 분은 바로 하나님이셔요. 하나님은요, 무엇을 심었어요? 말씀을 심으셨어요. 할렐루야. 말씀을 심으셨어요. 말씀을 심으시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어떻게 되었다? 그대로 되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요, 스스로 속이지 아니하셔요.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께서 심으면 그대로 된다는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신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도, 우리 인생도 우리가 그렇게 심으면 그렇게 거둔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심으셨어요. 말씀을 심으셨어요. 빛이 있으라 하니 빛이 있었다고. 그러면서 낮과 밤이 나뉘어졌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니까 말씀하신 대로 심으신 대로 그대로 되었다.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니까, 그렇게 말씀을 심으니까 말씀의 열매가 그대로 맺어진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최초로 말씀을 심으셨어요. 또한 우리 하나님은요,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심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심음으로 말씀의 실체를, 천국의 실체를 그대로 이 땅에 풀어놓고 나타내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셔요. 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의 몸에 영혼을 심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몸에, 지체에 영혼을 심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요, 몸을, 지체를 지닌 지금 영혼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마지막 우리에게서 취하실 것은 무엇일까요? 영혼이에요. 영혼을 심으시고 나중에 영혼을 취하셔요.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예배 드릴 때 영과 혼과 진리를 다, 다해서 예배 드려야 되는 거예요. 아멘. 삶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요, 육신을 지닌 영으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 땅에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육체 가운데 심으셨어요. 어떻게 하기 위해서? 육신을 지닌 영으로 살라고. 하나님은 영이시여요. 할렐루야. 영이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으로 예배를 드리라고 했어요. 영으로 기도를 하라고 했어요. 영적인 열매를 맺으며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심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심으시고 우리의 몸에 영혼을 심으셨는데, 우리 예수님은 무엇을 심으셨을까요? 우리 예수님은요, 우리의 영혼의 밭에, 따라서 합시다. 천국을 심으셨다. 하늘나라를 심으셨다. 그래서요, 천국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못하리니 어디에 있다? 너희 안에 있다. 지금 우리 안에 있어요. 뿐만 아니라 내 안에도 있어요. 우리는 단지 천국을 누리지 못해요. 왜? 죄악된 세상에 오염돼 가지고 얼룩져서 천국을 온전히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영혼의 밭에 천국을 심고 하늘나라를 심으셨다면 우리는요, 천국을 누리고 하늘나라를 누릴 수 있는 뭐가 있어요? 자격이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 우리에게 그 열매를 보실 것은, 너희는 천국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어떤 열매를 맺었느냐 라고 질문하실 거예요. 왜? 우리 심령 속에 천국을 심으셨기 때문에 무엇을 취하셔요? 천국을 취하셔요. 천국의 백성으로서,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너는 어떻게 살아왔느냐? 우리 삶의 열매를 보실 것입니다. 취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요, 우리는 무엇을 심으며 살아야 할까요? 오늘 성경에 말씀하고 있어요. 성령을 위하여 심으며 살아야 해요. 할렐루야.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심어야 할 것은 성령을 위하여 심는 거예요. 아멘. 성령이 누구예요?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 중에, 삼위 하나님 중에 한 분이셔요. 결국은 누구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심는, 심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를 위하여 심는 것이 아니고, 나의 육신을 위하여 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심으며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누가? 우리 믿음의 사람들. 어디에 심어야 될까요? 우리는 어디에 심어야 돼요? 하늘나라에 심는 겁니다. 아멘. 하늘나라에. 지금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요, 하늘나라에 지금 우리는 성령을 위하여 심고 있어요. 어떻게? 예배를 드림으로 심고 있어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림으로 심고 있어요. 기도를 심고 있어요. 찬양을 심었어요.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사랑을 지금 심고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여러분 또한 하나님 앞에 감사를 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존전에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감사를 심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열매를 받으실 줄 믿습니다. 첫 번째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구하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심으라는 거예요. 아멘. 첫 번째 심는 것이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하늘나라의 의를 위하여 심는 것이고, 두 번째는 뭘까요? 어디에 심어요? 이 땅 가운데 심는 거예요. 이 땅 가운데. 이 땅에 심어요. 어떻게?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아멘. 이웃을 사랑함으로 심는 거예요. 이웃 사랑을 심는 거예요. 이웃 사랑. 이웃은 누굴까요? 나 외에 다른 사람이 바로 이웃이에요. 우리가 지금 안양역에 가서 매주 목요일마다 하는 것도 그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 심는 거예요. 또한 금정역에서 시간 날 때 건빵을 나누며 전도하고 있는 것, 이것도 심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누구를 위하여? 성령을 위하여 심는 것입니다. 팔 절 보십시오. 팔 절. 팔 절 같이 읽어볼까요? 팔 절 시작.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육체, 여기서 말하는 육체가 뭐예요? 육체. 이 육체라는 건 단순한 이 몸, 이 몸도 해당될 뿐만 아니라, 몸도 해당돼요. 몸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없는 자기 중심으로 사는 것. 하나님이 없는 내 중심, 내 뜻대로 사는 것. 이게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거예요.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둔다고 말씀하셨어요. 썩어질 것. 결국은 육체는 어디서 왔어요? 땅에서 온 거예요. 땅에서 취하는 것들은 결론은 뭐예요? 썩어진다는 거예요. 땅에서 취하는 것들은 썩어져요. 하늘에서 취하는 것은 어떻게 될까요?
영원해요. 아멘. 영원해요. 완전해요. 그러나 땅에서 취하는 것들은 완전한 것이 없어요. 다 불완전해요. 우리가 완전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완전하게 생각하는 우리 인간의 시각으로 볼 때 온전하게 보니까 온전하게 보고 귀하게 보니까 귀하게 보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보셨을 때는 이 땅에서 취하는 것들은 어떤 것들이다? 썩어질 것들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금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얼마나 소중하게 여겨요. 요즘 금값이 얼마나 올라갑니까? 네. 우리가 삼 년 전에 금을 한 돈을 한 돈에 이십오만 원 주고 샀는데, 네. 우리 사모 반지 해주니라고 <laughs> 샀는데 두 돈을 사서 내가 반지 결혼식 할 때 우리 사모 반지도 못 해줬어요. 갖고 우리 사모가 반지 얘기해서 제가 걷다 다이아는 못 받고 그냥 금반지만 두 돈 했는데 그때 이십오, 한 돈에 이십오만 원 정도 줬어요. 그런데 지금 오늘 보세요. 요즘 금값이 지금 한 돈에 팔십만 원 간다. 그러나 금을 우리는 엄청 소중하게 여기잖아요. 안 썩어질 것 같잖아요. 우리가 금이 귀하니까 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기는 거예요. 금이 만약에 하나다면 귀하게 여깁니까? 흙처럼 많다면 귀하게 안 여겨요. 하나님 보셨을 때는 금도 썩어질 것에 속하는 거예요. 다이아몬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육체를 위하여 심지 말라는 거예요. 땅에 속한 것들, 땅을 따르는 것들, 이런 것들을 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령을 위하여 심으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성령을 위하여 심으라. 성령을 위하여 심으면 무엇을 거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영생을 거둔다는 거예요. 영원한 삶을 거둔다는 거예요. 영원히 변하지 않는 인생, 영원히 변함이 없는 그런 실제적인 존재를 거두게 된다는 거예요. 무엇을 위하여 심을 때? 성령을 위하여 심을 때. 성령을 위하여 심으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요? 성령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영이에요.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을 위하여 심으라는 거예요. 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와서 또한 이 땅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 속에 살고 있고, 또한 우리는 마지막 날 육체가, 육체의 기력이 끝나는 그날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께로 갈 것이니까 성령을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심으라는 거예요. 성령을 위하여 심을 때요, 우리는요 말한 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말한 대로 이루어져요. 누가 책임지니까? 성령께서 이루시니까 말한 대로 이루어져요.
성령을 위하여 심으면 누가 책임져? 하나님이 책임지셔요. 성령께서 역사하셔요. 성령을 위하여 행동하면은요, 우리의 삶에 기름짐이 넘쳐날 줄 믿습니다. 성령을 위하여 심을. 성령을 위하여 심을 때 내면의 변화가 일어나고 우리 안에 평안함이 넘쳐요. 기쁨이 넘쳐요. 어려운 일을 당해도 인내하며 참아요. 온유한 심령으로 살아가요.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가 사랑이에요. 성령을 위하여 심을 때 관계가 회복돼요. 틀어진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케 되고 회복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도 회복이 돼요. 왜요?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에요. 아멘. 온전하신 분. 그래서 성령을 위하여 심으면 사람과의 관계도 완전하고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셔요. 누가? 성령께서 가정을 회복시켜 주시고 이웃을, 이웃과의 관계도 회복시켜 주셔요. 내가 스스로 이웃을 위하여, 이웃과의 관계를 위하여 막 힘들지 않아도 성령을 위하여 심으면 성령께서 이웃과의 관계, 부부간의 관계도, 부자지간의 관계도 회복시켜 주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성령을 위하여 심으면 그래서 우리는요, 영적인 권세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영적인 권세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영적인 권세를 사용하게 되는 거예요. 누가 행하심으로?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성령을 위하여 심을 때 사탄 마귀는요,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는 것들을 심습니다. 어디에? 이 땅 가운데 그래 심어요. 그 중에서도 어디에? 사람들에게. 어디에? 그 중에 또 사람의 마음에 심어요. 사탄 마귀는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는 거예요. 죄를 짓게 하는 거예요. 죄를 심는 거예요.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거예요. 교만하게 하고 미움을 갖게 하고 불평하며 시기하게 하고 세상을 따르게 하고 육신의 생각, 육신에 속한 생각을 따르도록 사탄은 어떻게라도 그런 씨앗들을 계속 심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룩을 심지만 사탄은 죄악을 심어요. 그래서 사탄 마귀에 의해 계략에 의해서 넘어진 사람이 있잖아요. 누굽니까? 첫사람 아담과 하와요. 뱀의 그러한 속삭임에, 간교한 자의 속삭임에 결국은 넘어지잖아요.
넘어져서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관계가 멀어지잖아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의 아들도 그렇게, 그렇게 된 거예요. 아담과 하와 아들 누구예요? 가인과 아벨. 하나님께서요, 가인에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죄가 다스린 자, 죄가 너를 다스리지 못하게 하라. 왜? 가인은 자꾸 죄가 다스리니까. 부전자전해요. 부전자전. 죄에 묶인 자. 결국은 가인이 동생 아벨을 쳐 죽이잖아요. 우리 한번 창세기 한번 볼까요? 창세기 사 장 앞에 사 장 육 절로부터 팔 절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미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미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 앞에 엎드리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우리 하나님께서요, 가인이 죄의 다스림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죄에게 다스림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죄에게 다스림을 받지 말고 너는 죄를 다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령을 따르지 아니하면 악령을 따르기 때문에 악령의 지배를 다, 지배하에 다스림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야 됩니다. 아멘. 성령을 위하여 심어야 돼요. 나도 모르게 악령을 위하여 심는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악한 자를 위하여, 죄를 위하여 심는 경우가 우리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죄를 위하여 심은 사람 대표적으로 말한다면요, 참 많이 있어요. 성경에 참 많이 있지만 사울왕, 사울왕은요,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 생각을 심으며 살았어요. 자기 생각, 시기, 그 중에 시기 질투. 결국은 죄를 위하여 심은 자였어요. 죄에게 다스림을 받은 자였어요. 사울왕. 순종보다 사울왕은 체면을 심었어요. 순종보다 사울왕은 불순종을 심었어요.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사울왕이요, 이스라엘의 왕좌에서 쫓겨나잖아요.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사울왕은요, 성령을 위하여 심지 않았어요. 악한 자가 인도함을 받는 그런 것들을 심었어요. 악한 자의 죄를 위하여 심은 거예요, 결국은. 그래서 죄의 열매를 취한 거예요. 좋은 것을 심은 사람 많은 분들이 있어요. 요셉을 보세요. 요셉 어떻습니까? 형들에게 미움을 받고 애굽의 노예로 팔려갑니다. 그 인생을 보면 참 어떻게 보면 포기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모든 것을 그냥 절망 상태로 살아가야 할 그런 존재였어요, 요셉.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노예의 자리에서, 그는 노예의 자리에서 성실함을 심었습니다. 그는 친위대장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 앞에서도 그는 거룩함을 심었어요. 성결함을 심었어요. 요셉은 감옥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식하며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들을 취하고자 하는 그 믿음을 심었어요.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노예의 신분, 죄수의 신분에서 애굽의 총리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심을 때 악하게 심고 악하게 거둔 자들, 선하게 심고 선하게 거둔 자들, 그런 분들이 성경에요 엄청 많아요. 제가 지금 두 분만 말씀드렸을 뿐이에요. 여러분, 성경은 말씀하시기를요, 거두는 것은 누가 거둬요? 하나님이 거두셔요. 언제 거둬요? 때가 이르매 거둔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구 절에 보니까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심어놓고 포기하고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농부가 밭에다가 씨앗을 뿌려놓고 포기해버리면 잡초만 올라와요. 잡초. 거둘 수가 없어요. 낙심하고 그대로 둬버려요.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기회 있는 대로 착한 일을 행하며 착한 것들을 심으라고 성경은 말씀. 기회 있는 대로. 기회 있는 대로, 시간 날 때마다, 시간이 될 때마다.
착한 일을 하다. 착한 일은 뭐예요? 의로운 일을 행하라는 거예요. 의로운 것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누구를 위하여? 성령을 위하여 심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때가 되매 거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때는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때입니다. 우리는 그냥 심기만 하면 돼요. 거두시는 분은 우리를 통하여 거두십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열매를 거두기를 원합니까? 어떤 것들을 심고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심은 대로 거두셨어요. 우리 예수님도 심은 대로 거두셨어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심은 대로 거둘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만홀히 여기지 아니하신다고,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우리는 예배를 심고 있어요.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쉬고 싶고 때로는 내가 이 상태로 한다고 무슨 변화가 있냐, 지금까지 변화도 없었는데, 그런 사탄의 속삭임이 올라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인내함으로 이것을 우리는 이겨나가는 것입니다. 때가 되매 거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선하심과 의로우심을 쫓아 성령을 위하여 날마다 심고 성령 안에서 늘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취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심을 때요, 기도를 심을 때가 가장 빨라요. 기도. 제가 해본 그렇더라고요. 기도 심을 때 금방 나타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기도. 치유기도 할 때도 그렇고 기도를 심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물질도 마찬가지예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이 맺어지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따라합시다. 우리는 하나님을 본받아야 된다. 왜? 하나님의 자녀니까. 영이신 하나님 아버지의 영혼을 지닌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을 본받는 삶. 하나님을 본받는다면 우리 또한 우리가 심는 대로 그대로 되니라. 아멘. 그대로 되니라. 그대로 거둘 줄 믿습니다.